안녕하세요. 저는 대동입니다.
여긴 어딘가요?
부산해운대 왔습니다.
야, 오늘 언제인데 지금 해운대까지 왔나요?
오늘은 1월 17일 일요일인데 제가 교회를 갔다 왔거든요. 여기 호텔은 아주 넓어요. 하고 바다 봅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소개합니다.
우와. 오늘 왜 여기 왜 온 거죠?
저희는 여기 걸으러 왔는데 내일도 영상 여기서 찍을 건데 여기서는 맨발로 걷고 걸어 다닐 겁니다.
예. 아, 그럴까요? 낮에 좀 따뜻할 때?
네, 따라와 보시죠.
예. 와, 멋지다.
오늘 야경view가 너무 멋지죠?
예.
이런 데는 사진 한 번씩 찍어줘야 되는 거 알죠?
오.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?
옆에 있는 사람은 알다시피 조아진입니다. 오씨 깜짝아.
조아진 누군가요?
조아진은 알다시피 전혀 없습니다.
예. 우선 내일 더 찍기로 하고요.
아니 잠시만요.
오늘은 예, 마무리 해주세요.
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와! <laughs>